때는 십구 세기 중반, 아우구스티노회 수사였던 그레고르 멘델은 몇 가지 실험을 통해 유전에 관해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멘델은 본래 호기심이 많았고 자연을 깊이 사랑했죠. 그래서 그는 식물 연구는 물론이고 기상학과 진화론에도 폭넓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오늘날 체코에 위치한 한 수도원에서 일하던 멘델은 여러 가지 품종의 완두를 잡종으로 교배해 그 결과 나온 자손의 특징을 관찰했죠. 왜 완두였을까요? 특별한 이유는 없고 그냥이라더군요. 멘델은 둥근 모양의 콩과 주름진 콩을 교배했을 때 그 자손은 둥글다는 걸 알아냈습니다. 두 형질이 섞여 나올 거라는 예상과는 다르게 말이죠. 그런데 이렇게 잡종 교배로 나온 둥근 모양의 콩을 교배해보니 이 대에는 둥근 것과 주름진 게 섞여 나왔습니다. 멘델은 실험을 계속해 무엇 때문에 일 대에는 나타나지 않았던 형질이 이 대에서 다시 나타났는지 그 생물학적 메커니즘을 알아내려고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가 주름진 형질을 가진 이 대 완두콩의 개체수를 세어보았더니 정확히 사분의 일에 해당됐죠. 멘델이 실험을 통해 알게 된 것은 현재 우리가 우열의 법칙 그리고 분리의 법칙이라고 부르는 현상이었는데 그는 그때까지는 그걸 몰랐습니다. 그럼에도 그의 실험은 몇 가지 신기한 사실을 알려줬는데 이를 두고 멘델은 눈을 뗄 수가 없더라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그것은 아무리 다양한 종을 교배하더라도 잠재된 형질은 나타나기 마련이며 또 이 대에 꼭 사분의 일만큼만 나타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실로 엄청난 발견이었죠. 생물의 형질은 세대를 거치며 일정한 비율로 유전된다는 사실을 멘델이 최초로 증명해낸 것입니다. 다시 말해 유전을 지배하는 자연 법칙이 정해져 있었던 거죠. 유전학 사상 최초의 위대한 발견은 이렇게 멘델에 의해 이루어집니다. 각각의 유전 특질은 멘델이 말한 한 쌍의 인자에 의해 결정됩니다. 부모는 각각의 형질에 대해 각각 하나씩의 인자를 제공합니다. 그런데 이 인자들은 어떻게 결합하느냐에 따라 어떤 것은 우성으로 또 어떤 것은 열성으로 발현됩니다. 멘델이 말했던 인자는 바로 유전자입니다. 또 유전 형질이라는 용어는 하나의 유전자에 의해 유발되는 특징을 말하는 것으로 자손 세대의 사분의 일만큼 다시 나타납니다. 이 형질은 주근깨나 혀를 말지 못하는 것처럼 큰 결점이 아닐 수도 있지만 낭포성 섬유증이나 테이섹스병처럼 심각한 질병의 원인이 될 수도 있죠. 이 모든 게 고작 완두콩 실험으로 밝혀졌다니 대단하죠. 이제